오늘 오전반 차량, 오후반이 아니고 오전반 차량 쏘렌토입니다. 상당히 자주 입고되는 차량이죠. 하루 걸러 하루 들어오는 그런 차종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륜구동 차량입니다. 이륜에다가 하이브리드도 아니고, 하지만 하부 구조는 다 똑같습니다. 이 사륜이 당연히 작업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건 있는데 구조 빼다고는 다 똑같거든요. 이너왁스까지 작업 다 완료되고 이제 조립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오전반, 오후반 차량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오전반 차량 쏘렌토, 오후반 차량 트레일블레이저. 아까 오전에 입고됐습니다. 2시까지 입고하기로 했는데 조금 일찍 갖다 주고 가셨어요. 일찍 오셔가지고 썬팅도 말씀을 하시길래 같이 진행을 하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최대한 신경을 써서 작업 다 완료해드렸고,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추후에 문제의 소지가 될 부분들은 전부 다 마스킹 처리로 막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완료되면 이 모습이 나오는 거죠. 이너왁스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 front subframe 우물정자형이기 때문에 H자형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편입니다. 뿌리는데 오래 걸리는 게 아니고 마스킹 커버링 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리거든요. 요즘은 이렇게 우물정자형으로 다 바뀌고 있습니다. 일단 언더코팅 시공은 언더코팅이 도포되어야 할 부분 아닌 부분, 그 경계를 확실하게 하면 되고, 이렇게 부식 발생이 쉬운 부분들은 밑작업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부터 오전반, 오후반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월요일은 조금 월요병 때문에 조금 몸이 더디긴 한데 쉬운 차량 두 대로 잡아놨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건축까지 다 완료됐으니까 이제 바로 조립하고 이제 오후반 차량 트레일블레이저로 넘어가겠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도 대부분 들어오는 게 사륜구동 차량인데 이번 차량 이륜이거든요. 그래서 작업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오후반 차량 트레일블레이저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륜구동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사륜구동보다는 작업시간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킹까지 다 완료됐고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그 외에 부식 발생이 쉬운 부분들 녹지않은지 방충 처리까지 이중으로 마쳤고요. 이렇게 torsion beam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오전에 입고돼 가지고 썬팅 작업 마치고 이제 끝나자마자 바로 오후반 차량으로 입고된 그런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썬팅 작업, 그리고 세라믹R16 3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방음까지 같이 진행이 되는 차량입니다. 밑작업 금방 끝났거든요. 이제 세라믹 도포 바로 진행을 할 거고, 완성된 후에 결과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더코팅 하실 때는 이렇게 밑작업 정확하게 확실하게 하는 게 확실히 당연히 좋겠죠. 자, 오늘 오후반 차량 트레일블레이저입니다. 이륜구동 차량이죠. 대부분 사륜구동으로 입고되는데 이륜구동이라서 작업시간 훨씬 더 단축됐거든요. 작업은 최대한 신경을 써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결과물 상당히 잘 나온 편입니다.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작업 다 완료됐고 이제 조립만 남았습니다. Torsion beam 차량이라서 그렇게 난이도 어려운 편 아닙니다. 이번 차량 휀다 방음 추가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wheel house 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됐고, 휀다 부분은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도포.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반, 오후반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두 대 다 작업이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은 그렇게 밤이 늦지는 않았습니다. 당연히 저녁은 저녁이죠. 해가 졌거든요. 자, 이너왁스 이렇게 맺혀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 있고, 자, 오늘은 이걸로 작업을 마무리할 겁니다. 차는 내일 아침에 출고될 예정이니까 오늘 하룻밤 여기 묵어야 되죠. 오늘 들어와서 썬팅 작업도 하고 언더코팅 작업도 마무리하고, 지금까지 들어온 차 중에서 최고 빨리 진행이 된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그렇다고 작업이 엉망으로 되고 이런 건 전혀 아닙니다. 작업은 저희가 똑같이 최선을 다해서 멍 때리면서 세월아 네월아 작업을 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해드렸습니다. 아이, 빨리 조립하고 퇴근할란다.